예. 자, 오늘 말씀에 보면 둘째 날 창조하신 일과 셋째 날 창조하신 일이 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육 절 말씀에 하나님이 이르시되 물 가운데 궁창이 있어 물과 물로 나뉘어라. 그러니까 온 세상이 이 수면 위에 하나님의 신이 운행하셨다 그랬죠. 그러니까 이 세상에 어찌 보면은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은혜의 강에 덮여져 있었다. 이제 거기서부터 시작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 빛이 있으라 그래서 생명의 빛을 우리에게 부여해 주셨고, 그 빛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구속의 은혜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오시는 그 빛과 마찬가지죠. 마지막 어, 저 새 예루살렘 성에 대해서 우리가 같이 보았을 때도 뭐라 그랬어요? 새 예루살렘 성에는 해나 달이 필요 없대. 그러니까 창조할 때 이제 우리가 오늘 읽은 본문의 말씀은 없지만 그 다음에는 해와 달을 또 창조하고 그럴 거 아닙니까? 다 만들 세상에, 그러니까 세상을 비추는 빛이 그러한 빛들이 어, 있어가지고 사람들이 그 가운데에서 어, 하나님의 은혜를 가지고 살았는데 이제 진정한 빛이 나온 거예요. 천지 창조의 첫 번째 날에 있었던 그 생명에까지 도달하게 된 거죠. 그래서 어, 보좌에서 빛이 비추고 또한 어린 양에게서 그 보좌에서 빛이 비추기 때문에 해와 달이 필요 없는 거예요. 두 개의 광명체가 환하게 비춰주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살아가는 데에 있어서 정말 주님의 은혜가 충만한 그와 같은 역사가 완성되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에게 주신 은혜란 말이에요. 창조가 마지막에 완벽하게 예수님 안에서 완성이 되는 거죠. 그 은혜, 은혜의 강수 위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생명에 미친 예수님의 그 긍휼하심을 따라서 세상이 이제 결국에는 그렇게 완성이 될 거예요. 처음 시작서부터 우리에게 이게 어떤 어 예시 저기로다가 이렇게 깔아주는 거죠. 미리. 뭐 글 같은 거 읽다 보면은 이렇게 미리 복선으로다가 다 깔아주는 게 있잖아요. 그렇게 하나님께서 미리 이렇게 해주신 거예요. 나중에 되면 아, 이게 이거였구나, 우리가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이 물이 하나님의 은혜로, 뭐 우리가 굳이 이야기하자면 성령님의 은혜가 이렇게 가득히 부어지는 것과 마찬가지다.
여러분, 물로 세례를 받잖아요. 네? 근데 물로 세례를 받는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물을 부어주시는 거거든요, 사실은. 그러니까 우리가 물, 우리는 이제 이게 물리 법칙에 따라서 하니까는 물속에 우리가 들어가는 거지만 사실은 하나님의 은혜 안에, 생명 안에 우리가 완전히 들어가서 옛 생명을 죽고 그리고 새 생명으로 살아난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 생명을 부어주셨다 그러면 그 부은 생명이 땅에 쫙 뿌렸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럼 바닥에 물이 뿌려지면 그러면은 그 어디서부터 채워지냐 하면은 낮은 곳부터 채워지는 거예요. 그죠? 그리고 나중에는 어떻게 돼요? 높낮이가 없는 거예요. 다 충만하게 한번 채워주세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물을 나눠서 하나님의 은혜로다가 땅, 이, 이, 그 아래에 있는 것을 가득히 채우고 또 위에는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은혜와 긍휼로 가득히 채운 거예요. 이게 하늘을 만들었다고 하는 거예요. 이, 이, 이게 예수님 안에서 우리에게 세례를 베푸실 때에, 물의 세례, 성령의 세례를 베푸실 때 우리에게 충만하게 함으로 이루어지는 거예요. 할렐루야. 예? 다시 물로 채워지는 거야, 이 땅이. 다시 물로, 하나님의 은혜의 강수로 채워지는 거예요. 구절 이후에 보니까 하나님이 이르시되 천하의 물이 한 곳에 모였다. 뭐야? 그러니까 여러분, 예수님 안에서 물 세례를 받고 성령 세례를 받아서 하나님의 말씀이 온 땅에 편만해지고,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얘기 쓰잖아. 편만해진다는 얘기 쓰잖아. 이게 궁창이라고 하는 말이 그런 얘기거든요. 편만해졌다는 얘기, 편만해졌다는 얘기. 두들겨서 이렇게 그거를 그 뭐라고 얘기하는지, 아, 두들겨서 피는 거 있잖아요. 갑자기 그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 그 공법을. 근데 쫙 펴가지고 넓게 했다는 거예요. 이거 편만하게 했다는 얘기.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편만하게, 제가 물을 뿌리면은 이렇게 모든 것들이 쫙 덮여갖고 결국에는 평평하게 된다고 하는 그 개념으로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되는데, 그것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쫙 채워진 거는, 이거는 물과 성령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말씀이 편만해지고 성령의 은혜가 온 세상에 어, 어, 저 헬라인이나 유대인이나 어, 또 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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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얘기해야 되네. 유대인이나 <laughs> 이방인이나 헬라인이나 야만인이나 상관없이 둘을 같이 붙여놓으니까 어쩐지 말이 잘 안 되더라고요.
상관없이 하나님의 말씀 안에 있는 복음의 능력으로 구원하시는 것은 동일하잖아. 마찬가지로 성령의 은혜와 은사도 편만하게 동일하게 부어주셨단 말이에요. 그 은혜로 충만하게 해주셨어요. 이 은혜는 사람이 오히려 이 은혜를 받아야지만 생명이 더 풍성해지고 영생도 주어지지만, 그러나 이 땅의 물질의 세계에서는 물 가운데 우리는 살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 물을 나눠주신 거예요. 이건 뭐 은혜지만, 여러분, 우리가 물을 그냥 세상에서도 물을 뭐라 그래요? 생명의 물이라 그러잖아. 다 이 물 없으면 못 살아. 근데 그것도 물이 넘치면, 세상의 물은 넘치면 사람들이 그 안에 살 수가 없지만, 우리가 주님이 주시는 말씀과 성령의 은혜는 넘치면 넘칠수록 좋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그래서 이 세상의 물은 하나님의 은혜인 동시에 또한 인간에게 있어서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살아가기 위해서 또한 통제하고 또한 이렇게 다스려야 될 어떤 부분이죠. 그래서 하나님 한 곳에 다 모으신 거예요. 물을 한 곳에 쫙 모으시고, 아마 이때에 물을 모으셨다고 하는 그 의미 가운데 이 땅 속에 물을 많이 가두신 것 같아요. 그리고 노아의 홍수에 보면은 땅들의 깊은 샘이 터져갖고 물이 나오잖아. 그러니까 하늘에서 쏟아지는 물 갖고도 안 된 거예요. 뭐냐면 이 땅에 원래 있었던 물까지 다 동원해서 이, 이 천지를 갖다가 원래 그 물이 충만했던 그런 상태로, 그러니까 그 물이 충만한 거 좋기는 하지만 그 안에서는 생명이 살 수 없는 그러한 환경이었는데, 그런 환경 가운데에서 하나님께서 건져, 그러니까 그, 그 노아의 홍수가 그런 환경을 다시 창조 때에 이제 두 번째 날의 창조가 있기 전으로 만들었다고 볼 수가 있는 거죠. 뭐 나, 다른 뭐 해와 달이나 이런 것들은 다 있었겠지만, 어쨌든 간에 그렇게 해가지고 하나님께서 이제 어, 물을 땅 가운데에서 쫙 한 곳에 모이게 하고, 아마 땅 속에 깊은 샘에다가 가두시기도 했을 거고, 뭐 여러 가지로 뭐 창조과학 하는 사람들은 뭐 남극과 북극에 그냥 다 모아놓은 거 지금도 그렇게 엄청난 물이 있잖아요. 근데 그 물이 다 녹으면 세계가 뭐 높이가 뭐 저기 몇십 메타 이렇게 된대요. 뭐 삼십 미터, 뭐 오십 미터, 육십 미터 막 이렇게 얘기하는데, 저는 제가 과학자가 아니니까 조금 음, 뭐 그냥 상, 상상으로 그냥 얘기하는 건데 이건 뭐 정확한 건 아닙니다. 근데 제 생각에 혹시 그렇게 되더라도 그렇게까지 많이 올라갈 것 같지는 않아요. 저 중동, 아프리카, 이스라엘도 그렇고 지하로 몇천 미터씩 내, 그 내려가 있는, 몇천 미터는 아니라 거의 천 미터 가까이, 뭐 칠백 미터, 육백 미터 이렇게 낮은 땅이 꽤 많아요. 그런 땅이. 그럼 남극에 있는 것들은 어느 정도 커버가 안 될까? 거기 채워주면? 아, 거기로 물이 들어갈 거 아니에요. 거기 있는 사람들은. 근데 그렇게 낮은 곳에 있는 곳은 기후가 안 좋아갖고 사람 살기가 어려워. 거의 몇 명 못 살고 있는데 오히려 거기까지 바다가 채워지면 사막이었던 데가 다 육지가 되겠지. 모르겠어요. 뭐 그 전에 주님이 재림하실까 망상이 높기도 하고. <laughs> 예. 제가 얼마 전에 다큐멘터리 비슷하게 뭐를 이렇게 봤는데, 기후 변화 때문에 우리가 그 이산화탄소 쓴 것 때문에 그 기후가 변해갖고 남극에 녹는 것보다 밑에 있는 남극 아래가 다 화산이랍니다. 화산 활동이 강해져갖고 녹는 게 훨씬 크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산화탄소는 여러분 과학 시간에, 옛날에 과학 시간에 배웠는지 모르겠어요. 그 과학 시간에 보면은 이산화탄소의 우리나라, 그, 그 지구의 이산화탄소 메커니즘은 뭐로 되어 있냐면 석회석과 이 그 공기 중에 이산화탄소의 순환으로 되어 있는 거예요, 원래. 그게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시냐에 따라서 이산화탄소가 우리가 사람이 내뿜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이 내뿜을 수도 있고 훨씬 더 그것들이 또한 갖춰질 수도 있는 거예요. 지금 우리가 쓰는 것과는 좀, 어, 물론 아껴 쓰고 그리고 또 조심하고 일부러 막 오염을 일으키는 거 하나님 굉장히 하나님 앞에 불충한 거죠. 이 귀한 것을 우리에게 잘 다스리라고 했는데 잘못된 거죠. 그런데 이게 마치 우리가 그냥 하나님은 없이 우리가 다 하는 것처럼, 우리 때문이거나 아니면 우리가 잘하면 뭐가 되는 것처럼 이게 인간을 갖다가 제일 위에다가 올려놓으면 안 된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네. 제가 무슨 얘기를 하다가 물을 얘기하다가 그렇게 됐나 보네요. 어, 어쨌든 간에 물이 이렇게 그래서 나눠지게 돼요. 바다, 바다라고 하는 곳과 땅이라고 하는 곳. 그래서 사람이 살 수 있는 것들을 쫙 하나님께서 하나씩 만들어주셔요. 그래서 첫 번째로 하신 게 뭐냐면 땅에 식물을 자라게 하신 거예요. 이 식물은 모든 생물의 먹이가 됩니다. 여러분, 말씀을 보시면은 어, 처음에 그 생물들이 육식 생, 저기 동물과 초식 동물로 나눠져 있는 건 아니에요. 사람도 우린 잡식성이라고 얘기하잖아요. 근데 원래는 고기를 먹지 않았어요. 원래는 풀만 먹었어요. 노아의 홍사, 홍수 이후에 사람에게 저 동물도 먹도록 하나님이 허락하신 거예요. 그래서 이 모든 생물들이 서로들 서로를 잡아먹거나 아니면 서로에게 해, 서로에게 해가 되지 않고 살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식물을 나게 하신데 씨 가진 씨 열매 맺는 생물들을 주셨을 때 그러면 이 생물들은 뜯어먹히면 얼마나 불쌍하냐? 그게 아니죠. 이 생물들에게 있어서 생존하며 확장하며 자기네 씨앗을 그 퍼뜨리는 방법은 동물들이 와서 먹어주는 거예요. 그래야 세상에 퍼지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세상을 이렇게 아름답게 창조하시고 이 모든 것들이 다 누구를 위해서 창조하신 거예요? 우리를 위해 창조하셨는데 그것이 깨어진 그 모든 것들을, 창조의 질서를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우리에게 풀어주시고 우리가 그 은혜 안에 살도록 복의 복을 더하여 주셨습니다. 여러분, 그 은혜 안에 오늘도 머물기를 축원을 드립니다. 같이.